안녕하세요. 퍼펙트치과 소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케이스 리뷰 시간이고요. 임플란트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치아는 이제 전체를 다 임플란트로 심는 전악 임플란트고요. 아래 치아는 뭐 임플란트도 심고 전체 또 보철도 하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케이스 한번 보면서 자세히 설명 드려볼게요. 초진 내원 사진입니다. 연세가 많으신 어머님이고 거의 팔십 세 되신 여성 환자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 앞니는 이렇게 몇 개 있죠. 그리고 어금니는 아예 없으십니다. 엑스레이를 한번 보시면 더 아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앞니는 세 개의 치아가 있고 하나를 걸어서 쓰고 있는 경우인데 너무 흔들려서 다 뽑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위에는 치아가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죠. 전악이라고 하는데 전체 임플란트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하나도 없는 치아를 다 임플란트로 수복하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밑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멀쩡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이 두 개 치아는 흔들려서 앞니는 빼야 되고, 이 치아도 덜렁덜렁해서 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없는 치아 임플란트로 수복을 하기로 했고요. 치료를 해놓은 엑스레이 사진을 한번 보실게요. 임플란트가 많이 심어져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나 심었어요. 이렇게 전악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는 어, 상황에 맞게 진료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열네 개의 치아가 전체 치아인데요. 이걸 완성하기 위해서 최소 보통 여섯 개는 심어야 되고, 많으면 뭐 열 개까지 뭐 이렇게 심기도 합니다. 뭐 그 이상도 심을 경우도 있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뼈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다 물렁물렁한 뼈이고 골다공증도 있으셔서 어, 푸석푸석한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결정을 했냐면, 심을 수 있는 곳에다 가능한 많은 임플란트를 심어서 임플란트를 만들자라는 계획을 세우게 된 거고요. 완성된 사진을 보시면 더 명확히 아실 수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에는 전체가 다 임플란트입니다. 아홉 개의 임플란트를 심어서 열네 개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 걸까요? 다섯 개의 치아는 걸어져 있는 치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철로 완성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는 발치를 하고요. 걸어서 쓰는 브릿지, 지르코니아 브릿지로 완성을 한 경우이고, 여기는 임플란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래 쓰시던 치아, 여기도 원래 쓰시던 치아, 그리고 여기는 임플란트. 이 완성된 사진 한번 비교 사진 한번 보실 텐데요. 전후를 보니까 확실히 비교가 되죠. 그리고 위에 전악 임플란트 한 경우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여기 다 빼고서 임플란트 한 경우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덩어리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임플란트가 세 덩어리고요. 임플란트는 총 아홉 개를 심어져 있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홀을 임시로 메워놔서 이렇게 파랗게 보이고 있는 경우이고요. 완성된 사진을 보면은 어, 잘 치료가 되었구나 라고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팔십 세 여성 환자분의 위에 전악임플란트 케이스를 한번 보셨는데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첫 번째, 일단 임플란트 심는 과정이 녹록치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골다공증도 계셨고 너무 물러가지고 심을 수 없는 자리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께서는 심을 수 있는 곳에다는 다 심기를 원하셔서 저희가 아홉 개의 임플란트를 심었고 다섯 개 치아를 걸어서 열네 개의 완성된 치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가장 어려운 점은 아까 보셨듯이 위에 치아가 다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위아래 높이의 기준이 사라지게 됩니다. 교합 고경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위아래 이제 치아가 맞물리는 높이가 되겠죠. 이거를 설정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요. 왜냐면 치아가 한두 개만 있더라도 물리는 기준점이 있는데 치아가 다 발치가 되고 하나도 없고 심지어 틀니도 없으신 경우이기 때문에 이 위아래 높이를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이제 디지털화되고 스캐너랑 여러 가지 씨티 사진을 이용을 해서 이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처음에 있었을 그 높이를 그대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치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전의 방식보다는 조금 더 쉽게 완성을 할 수 있었고, 임시치아도 다 만들어서 한번 써봤던 경우예요. 그리고 나서 높이가 완전히 맞은 다음에 최종 보철을 완성을 하는 과정을 겪었고, 총 치료 기간은 육 개월 정도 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지금도 만족하고 잘 쓰고 계십니다. 자, 오늘 전악 임플란트 케이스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For your better life, 팩트는 퍼펙트치과.